<laughs> 아니, 그렇게 하면 안 되고. 자, 일단 여기 이렇게 전원을 켜.
어떡해. 어떡해.
이렇게 켜졌지? 가만 있어. 자, 그러면 여기 어 all metal 말고 뭘로 이렇게, 아니 아닌가, 이건가?
시끄러.
어, 이거다.
어머.
이렇게 해서 주얼리 모드로 바꾸고, 그러면 그리고 여기가 그러니까 육십으로 맞춰놓고 이제 해. 소리 소리 잘 들어봐.
여기, 여기 있는데. 이거?
거기가? 어디가?
응.
어, 다시 다시 해봐. 그래? 야, 근데 그렇게 막 문대면 될까? 안 될 것 같아.
되지 않아? 되지 않아?
자, 천천히 천천히. 소리가 어디서 나는 것 같아? 거기? 거기야? 거긴가? 막 그렇게 문대면 안 되고, 문대지 말고 들어서 들어서 이, 아니 이렇게 음, 음 이런 식으로 소리 안 나잖아, 그지?
어떡해. 아하.
근데 어?
구십오다.
그래? 그럼 여기 파볼까?
그래.
쳐봐.
어? 진주 아니야?
야, 잠깐만.
<laughs> 아니야? 뭐야?
이건 아니네.
에이, 뭐야, 쓰레기네.
자, 자, <laughs> 자, 다시 해봐.
야, 잠깐 다시 한번 해봐. 어?
소리 이쪽 여기다가 해봐.
아직 나는데?
안 한대? 뭐지? 아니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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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?
아니다.
아, 조개 껍질이잖아. 다시 잘 봐.
엄마, 이거 좀 붙여줘.
자, 됐어? 보여?
목소리, 목소리가 얼마나 크길래 여기까지 들려?
저 소리 어디서 많이 들어본 소리 아니냐? 여기?
응.
자,
아, 진주였으면 애들한테 파는 건데, 돈 받고.
일단 자, 해봐.
여기 아직도 나.
어디? 거기? 거기도 소리 나는데? 소리를 좀 낮춰볼까?
그럴까? 여기 두번 더 달라는데?
자, 그럼 여기 해봐.
응? 아직도 나.
왜 나지? 잠깐만. 이걸 한번 낮춰볼까?
안 해.
봐봐, 소리 소리가 계속 나잖아. 자, 그럼 오십에다가 일단 자, 대봐 또. 오십에다 육십오?
육십오. 팔십팔.
그래? 그럼 여기 한번 대봐.
구십삼.
뭐가 없는 것 같은데? 아, 이거 이거. 어, 다시 해봐. 봐, 들리지? 저 어디서 많이 들어본 소리지? 어, 보이지?
어, 완전 막 하는데?
저기서 그 소리 들어봐. 저기.
탐지기 소리 들리지?
오, 진짜.
어, 어.
이런 거는
그지? 이거하고 소리가 또 틀리다, 야. <laughs> 뭐 나왔나 봐.
나오니까 이렇게 신나겠지?
봐봐, 해봐. 어?
어? 있나? 너무 빛나는데? 아니야?
조, 조개 껍질인데?
저게야?
우리 오늘도 백 원짜리 하나도 못 주고 가나 봐.
아니, 백 원 하나는 있지.
아니, 돌, 돌 때문에 그랬나? 다시 해봐.
아니, 돈. 아니야. 어, 돌인가? 돌이네. 돌이.
그럼 여기? 자. 어, 됐어. 어. 소리 나? 안 나?
아니, 아예 안 나.
그럼 이쪽에 여기다 한번 대봐. 자, 나?
구십오야.
구십오인데 왜 소리가 높으면 안 되는 건가? 나도 알 수가 없다. <laughs> 해본 적이 없어서. <laughs> 그렇게 하면 얘가 뭐가 될까? 그러면 다른 데서 다른 데를 가볼까? <laughs> 막 파제껴. <laughs> 대박. 짠. 네. 자, 난 최선을 다해서 팠어.
안 나.
안 나?
별로.
여기는?
팔십, 칠십오.
봐봐.
응.
기다려봐. 내가 열심히 파줄게.
말고.
자, 자, 자. 대박.
우리 계속 나온대. 칠십사.
그래?
어디 보지 마. 내가 한번 해볼래.
네가 판다고?
응.
자, 파. 이제 이러다가 굴 파겠어. 그만 파도 되지 않을까?
아니야.
왜?
더 파야 돼.
아니, 더 안 파도 돼.
아니, 물참 여기 물고기 들어가서 팔아야 돼. 물고기 집이야.
찌.
한번 해봐.
해봐. 안 나는데?
조금 나은데?
안 나는데? 이씨, 이게 뭐야 이게?
이거 한번 이제 넣어보자.
어, 없어.
이제.
<laughs> 삽이야, 삽.
이제 넣자.
너네?
넣어야지, 안 넣어?
그래, 그럼 너. 자, 내 놔두고. 자. 응, 어. 아니, 그거 치워봐, 삽. 내 어디? 삽 치워. 어디?
여기.
여기?
어.
아무 반응이 없습니다. 또.
그냥 하면서 다니보자. 어, 여기 있다.
어. 아니, 그거잖아. <laughs> 아니, 아무, 아무, 아무것도 없어. 응.
익숙하게.
다른데.
아니.
저쪽으로 가볼까?
그죠?
천천히 해서. 찌, 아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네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괜찮아.
아니, 네가 해야 되는 거야?
아니야, 괜찮아. 벌써 열한 시 사십오 분이래.
어, 아니, 그거 대지 말라고. 아닌가 봐. <laughs> 어, 그러니까 저기 놀이터도 있는데? 아, 근데 고양이들 때문에 아이씨, 그때 고양이 똥 있었단 말이야, 학교 놀이터에서도.
놀이터가 있어. 학교?
응. 그때 너랑 학교, 어, 학교 놀이터 갔을 때, 그래, 맨 마지막에 그 놀이터에서 고양이 똥이었어.
그때 고양이 있었어?
안 나오는데?
이거 한번 해봐.
어... 내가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 것인가? 아무 소리 안 나. 저 위로 올라가야 되는 것 같아. 저기서 소리가 나는데 왜 여기서 소리가 안 나지?
이 물이 막 차니까 그런 거 아니야?
그런가?
물이 여기까지 안 차나?
봐봐. 이렇게.
아니야, 하지 마. 응? 이게 뭐가 있나? 분명히 소리가 났었는데? 삽 때문에 그런가? 여기.
삽인데?
아니, 삽 하지 마봐.
어, 맞다. 봐볼까?
어. 한번 해봐. 자. 자, 파십시오. 팍팍! 너무 막 그렇게 하면 안 되고. 자.
이거 아니야?
아닌데? 손, 발쳐봐.
깊숙이 있나봐.
자. 어, 자. 그쪽 아니야. 이쪽. 있는 힘껏 실컷 돈가스 먹여놨더니 빨리빨리. 어, 너는 파도로 보여라. 자, 기다려봐. 자. 스쳐봐, 그거.
있는데?
동전? 뭐지?
정말 더, 더, 더 파볼래.
응. 손? 아야, 아야.
오오오.
이 실컷 팠는데! 삽을 가지고 왔어야 되나? 저 모종삽을.
이거 다 삽 아니야?
너무 작은가 봐. 아, 여기서 계속 울리잖아. 하지마, 그렇게.
아니, 아니.
거기로 뭐하러 서. 일부러 손 거잖아, 너 지금. 비켜봐. 여기선 안 울려?
어머머머머. 모래, 너,
야, 이거 치워봐. 탐지기를 하러 온 거 아니었어요?
모래놀이 하러 왔네?
뭐, 도대체 뭐 얼마나 깊이 있는 거야? 아씨. 더 파? 더 파 말어.
아니, 하지 마.
그만 파?
안 나올 것 같으니까.
그래, 그럼. 자, 그럼 다시 이동. 어디로 가? D.
여기.
어디? 거기? 안 울리는데?
그냥 돌아다니면서.
없나 봐. 저쪽으로 가볼까? 나 우리 어디 팠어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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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다니면 된다고 했어.
저기.
저 뒤로 가볼까? 뭘, 자, 네가 미끄럼을 탄다. 그럼 저기서 어디로 내려올 것 같아? 이쪽? 이쪽 게. 바닷가 쪽으로 안 내려올 것 같냐?
그렇지. 음, 바닷가 쪽으로 내려온 사람이 이상하지 않아? 이, 다 물이 차 있을 텐데.
물이 안 차지, 여기까지는.
나 저기 앞, 거의 앞까지. 응, 봐보자.
파봐. 자, 조심히. 자, 자, 금방 소리가 이상한 소리가 들렸어. 이건 삽이, 삽에서 난 소리가 아니었어.
어? 뭐 있는데?
손 놔봐. 그거 소리는 아닌 것 같은데?
그냥 한번 해봐.
아니잖아. 자, 그 치워봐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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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오케이. 어, 여기는 없어. 여기 있다. 어, 있다.
뭐야?
잠깐만. 난
오십 원이다. 아닌가?
아닌데? 뭐야? 헐, 뭐 찾았어?
백 원인가 봐.
백 원이야. <laughs>
왜 이래?
몰라.
몇, 몇백 원이야?
아싸. 자, 그냥 백 원이지.
아, 백 원만.
뭔 몇백 원이야. 아이고, 안 보인다.
야, 여기다 넣어.
음, 그게 아니라 이렇게. 짠. 백 원. 백 원 나왔어요.
엄마 더 있을 수도 몰라.
자, 일단
응, 여기 한번 해봐.
어, 이제 안 울려. 이제 네가 해, 네가 하지 않을래? 자, 그건 다 줘. 내가 할게. 아니, 그렇게 하지 말고 들, 들으라 그랬잖아. 어, 바닥에다 막 끄시면 안 돼. 자, 옳지.
여기, 여기.
거기? 그 소리는 아닌 것 같은데?
아니야.
그래? 확실해? 그래?
엄마 여기도 있나 본데?
어, 거기도 있다. <laughs>
이거 먼저 하고 여기.
자, 자, 일단 여기 대박. 금방 같이 굵은 소리는 동전인가 봐.
그런가 봐.
어, 아까 동, 좀 전에 동전일 때도 그 소리 났어. 아닌 것 같은데? 그지? 그 소리 안 나지?
그럼 여기 한번 해봐.
어디?
여기.
거기? 소리가 안 나는데? 그지? 다른데. 자. 그렇지. 그, 그냥 두 손으로 들어.
여기도
그렇게 두 손으로. 응, 두 손으로 들고 바닥을. 그렇지. 그렇지. 응. 폼나. 아, 나는 콧물 나. 너무, 너무 높이 띄웠잖아. 하나 빼야 되겠다. 네가 하려면. 지난번에 딱 사이즈 좋았는데.
사백 원이면은 쿨피스 사 먹을 수 있는데.
근데 쿨피스가 사백 원이라냐?
응.
비싸구나. 우리 때는 백 원이었는데. 나 때는 백 원이었어, 백 원.
할머니 때는 일 원이었어.
할머니 때는 없었어.
그래?
응.
할머니 때는 콜라가 일 원이었어. 맞아?
자,
엄마 내일 내 수사 가는 거지?
내 소사?
응.
하, 예, 내 소사 가드리지요.
어. 나 사진 찍어가지고 나 틱톡에 또 올릴 거야.
음, 그러세요. 근데 이제 없나 봐. 백 원은 더 줍고 가자. 없나 봐. 아, 팔 아파.
그런가 봐.
근데 물에서는 더 안 나오지 않아?
있어. 저기서는 금반지를 찾지. 우리는 백 원짜리 찾고 있지만.
금반지를 진짜 찾는다고?
응. 금반지 금목걸이 찾지.
있어?
어.
이제 가자.
응? 춥다고? 야, 남자가 겨우 백 원 찾고 지금 간다는 거야?
응.
그래도 이백 원은 채워야 되지 않겠니?
이백 원이면 살 거 없잖아.
이백 원을 모아야지 이제.
그거 하면 그냥 백 원씩 백 원씩 모아도 되잖아.
백 원이 끝인 것인가? 백 원이 끝인가 봐. 네가 할 거 아니었어 이거 근데?
괜찮아.
그렇구나. 이거 실어놓고 삼촌들 인사하고 가자. 응? 어? 끝. 아, 위에 거. 아, 맞아. 이거 핀포인터 기능이 있는데 그 생각을 못했네. 아.
존나 불렀어. 아, 존나라고.
왜요?